네, 먼저 U와 V를 미분하면 UV, UV 땡 이렇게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너가 말한 게 맞는데요. 그래서 이 사람을 남기고 이 사람들을 서로 재조립해가지고 아휴, 이렇게 안 되지. U prime V는 이걸 이렇게 빼버린답니다. 그리고 나서 양변을, 이거 증명이야.
네.
양변을 적분해버리면,
음,
적분, 적분, 적분해버리면 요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네.
이거는 UV랍니다.
네.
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. 끝. 이게 공식이 돼요. 하나의. 앞으로 이 작업을 직접 하지 않는 게 현명한 방법이에요.
네.
지금 이 작업을 직접 했어요.
네.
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버리는 게 다른 사람들이 속도가 빠른 이유입니다.
음,
잠깐 이제 예를 들어서 연습을 좀 해볼게요. X, ln x가 있어. 적분을 해야 돼. 그러면 얘가 누군가를 미분해서 나온 애고 얘가 그냥 멀쩡한 사람이라고 상상해보고 일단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보면 미분을 한 사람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 미분을 안 한 사람이 두 사람 오죠.
네.
그 다음에 미분 안 하고 안 하고 하는 거죠. 요걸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이제 미분했다고 치면 미분을 안 한 사람이 두 사람이 이렇게 오고, 얘를 미분을 안 한 걸로 보면, 응?
ln
안 한 거 오고 미분을 한 게 오는 겁니다.
x. 네.
이렇게 계산하는 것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아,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게 그냥 이거의 결과였네요.
그거의 결과였던 거죠. 그래서 다 생략해 버리는 거죠.
네.
한 이만큼을 생략해야지만 이 험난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다. 이렇게 한번 강조해 보고 싶어요.
네.
괜찮니?
네.
네. 근데 누가 미분인지 사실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럼 잘 안 돼요.
네네.
그럼 버리면 돼. 괜찮아. 이렇게 빨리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.
네.
<coughs> 그래서 이거를 이제 쌤이 이제 수업 시간에 이렇게 더 얘기했죠. D가 있고 I가 있다.
네.
이거는 들어봤니?
네네.
아, 이거가 더 빨리 하는 비법이랍니다. 오늘은 일단 한두 번은 해보는 건 좋아요. 증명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진 않은데, 아, 저게 엄청 길구나 이런 이제 기분도 이제는 좀 가지고 있을 테니까 그걸 쭉 잘 이어가주면 되겠어.
음, 네. 네.
됐니?
네.
네, 그렇고요. 아, 참, 여기 얘기를 이제 거의 다 했어요. 이제 종류별로 구분구적법이라는 것만 빼고는 종류별로 얘기가 거의 다 됐어요. 이거 또 나왔다.
어, 네.
이게 반복해서 출연하면은 연습이 여러 번 되고 기억도 잘 나요.
네.
탄젠트.
아,
기출문제는 어디 안 가?
네.
구분구적법만 오늘 좀 얘기해주면 될 것 같은데. 적분의 활용은 다른 게 아니라 넓이를 구하는 거죠.
네. 음, 들어보긴 했는데 아직 할 줄 몰라요.
들어봤습니까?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우리가 그 부분 오늘 좀 미리 얘기를 해주고 학교 가서도 선생님 얘기 듣고 잘하고 막 치환은 괜찮은 거지, 치환.
네. 네, 이제 괜찮아요.
예, 예. 그럼 오늘은 좀 주제 하나를 좀 잡아가지고 구분구적법에 대한 구분구적법.
그게 넓이 구하는.
그렇죠. 넓이를 구하는. 넓이를 구하는 좀 독특한 방법이죠.